여러분, 동영상 쉽고 빠르게 만들고 싶으시죠? 유튜브 동영상과 관련한 영상을 여러 개 올렸었는데요. 어, 전체적인 동영상 제작 과정에 대해서는 이야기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광고 동영상이나 애니메이션, 모션 그래픽이 포함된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해외 비디오 마케팅 에이전시의 작업 순서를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총 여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순서를 잘 알고 적당히 이용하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스크립트를 쓰는 단계입니다. 동영상을 크게 나누어 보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부분과 동영상 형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스크립트는 콘텐츠에 해당합니다. 시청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바로 스크립트죠. 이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부분은 전체 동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가 바로 전체 구조이고 이 구조에 따라서 뒤따르는 과정들이 변경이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토리보드 작성 단계입니다. 만화나 광고, 영화 등을 찍을 때 먼저 콘티라는 거를 작성을 하죠. 전체 동영상의 흐름을 미리 스케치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형식이 있지만 장면 장면 만화처럼 구성을 보통 합니다. 하지만 이런 스토리보드는 개인 크리에이터가 만들기에는 좀 어렵죠. 그래서 이 과정은 저는 단순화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고퀄리티가 아니라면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어떤 사진으로, 잘 나타낼 수 있는 사진으로 대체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voiceover, 해설 녹음 부분인데요. 스크립트가 잘 작성되어 있다면 그냥 녹음만 하면 되는 부분이죠. 대신 제대로 감정을 넣고 시청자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잘 녹음을 해야 됩니다. 돈이 있다면 성우를 쓰면 됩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직접 녹음을 하시면 되겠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요. 하다 보면 이 녹음도 잘하게 됩니다. 네 번째, 일러스트레이션 단계입니다. 스토리보드에서 결정한 여러 가지 캐릭터나 배경, 글자 폰트 등을 만드는 단계입니다. 직접 프로그램을 써서 만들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게 여러 가지를 잘하기는 쉽지 않겠죠? 앞에 단계를 사진으로 대체했다면 네, 일러스트레이션에서는 폰트 정도만 고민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애니메이션 단계인데요. 이전 일러스트레이션 단계에서 만든 여러 가지 리소스, 네, 이미지나 배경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에 생명을 불어넣는 단계입니다. 이리저리 움직이고 뭐 사라지기도 하고 갑자기 튀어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죠.
어, 앞선 단계에서 우리가 단순화를 많이 시켰기 때문에 어, 배경 이미지, 배경 이미지가 줌인, 줌아웃 되는 효과를 쓴다거나 결정했었던 폰트, 텍스트가 움직이는 효과만 넣어주어도 충분합니다. 어, 편집 툴을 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조금 더 품질 좋은 동영상이 만들어지겠죠? 어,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사운드 효과입니다. 아무리 녹음을 잘한다고 해도 녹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좀 더 감정이입을 할 수 있도록, 동영상에 몰입할 수 있도록 배경음악을 넣거나 애니메이션 효과와 어울리는 음향 효과를 추가하는 단계입니다. 동영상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단계이긴 하지만 고수가 아니라면 어, 배경음악 정도만 넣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여섯 단계로 비디오 제작 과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딱 보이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누가 뭐라고 해도 스크립트입니다. 동영상을 아무리 멋지고 화려하게 만든다고 해도 내용이 부실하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른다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이 여섯 단계를 잘 참고하시고 앞으로 뭐 유튜브 동영상이나 다른 광고 동영상을 만들 일이 있다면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